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시월 팔일 금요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영상에서 댓글이 달렸어요. 저번 영상에서 댓글이 달렸는데 여기 차트에 보면 장대 음봉이 뜨면서 거래량 터지는 부분을 제가 매집 흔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 아이엘사이언스 앞부분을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매집 흔적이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윗꼬리 달린 음봉이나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터지는 건 세력이 털고 나갔다고 알고, 알고 계셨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이렇게 세력이 털고 나갔을 캔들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요런 부분은 이제 매집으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부분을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거래를 하는 날에 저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뜨면서 거래량이 많아지면 세력이 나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먼저 아이엘사이언스를 다음 영상에서 분석 한번 다시 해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그냥 검색기에 떠있는 종목을 가지고 이렇게 매집 흔적인지 아니면 세력이 털고 나간 흔적인지 설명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금요일장인데 종목이 얼마 없었어요. 이번에 세경하이테크 하나 가지고 왔고요. 이 감성코퍼레이션은 제가 최근 유행하는 패턴이라고 아이엘사이언스랑 같이 분석해 드렸는데 요거 아이엘사이언스는 상한가를 가고 감성코퍼레이션도 장대 양봉 두 개에 바로 나온 걸 보실 수 있고요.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저점에서 반등이 크게 나온 종목 해가지고 오늘은 요 세 종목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성코퍼레이션부터 가볼게요. 여기 감성코퍼레이션입니다. 감성코퍼레이션 보시면 앞전에 거래량이 조금 터지죠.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린 게 최근에 유행하는 패턴이 전고 언덕을 뚫어 올리면서 슈팅이 나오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요거는 이제 전고 언덕을 뚫어 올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월 육일날 분석을 해드리고 바로 다음날 팔 퍼센트, 칠 퍼센트 마감했고요. 오늘도 구 퍼센트 갔다가 팔 퍼센트 마감했어요. 이 장대 양봉 바로 두 개 나온 거 보실 수 있죠. 요즘에 유행하는 패턴이 이렇게 아이엘사이언스랑 같이 감성코퍼레이션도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에이테크놀로지입니다. 디에이테크놀로지 여기서 보시면 여기 상한가봉이 나왔죠. 상한가봉이 나오고 앞전에 여기 지지와 저항 라인을 그어놨어요. 근데 여기 지지 라인을 조금 이탈을 시켰죠. 이탈을 시키고 바닥권, 조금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지지가 형성이 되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요건 유월 사일날 분석이 나갔거든요. 이제 유월 사일 기준으로 조금 떨어졌죠. 여기서 유월 사일 기준으로 좀 떨어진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렇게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내려갔네요. 십사 퍼센트 정도 내려갔다가 여기 바닥권에서 반등이 한번 나오는데 이 반등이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뚫어 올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이백이십사 일선 터치를 하고요. 그리고 또 바닥을 이탈시키지 않고 이번에는 여기 백십일 선 위쪽에 여기 부근으로 오면서 한 방에 슈팅이 나왔어요. 이거 한 방에 슈팅이 나왔는데 다음번에 이런 차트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락이 나오죠. 하락이 나오고 여기 상한가봉이 나옵니다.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상한가봉으로 나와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여기서 바로 백십일 선 지지가 나오고 위로 이평 때리기로 갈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었고요. 여기서도 저항을 맞고 떨어져요. 저항 맞고 떨어지고 여기 바닥이 찍힌 라인이 확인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아, 여기서는 반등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바닥 라인을 깨면은 그때는 이제 손절을 하셔야 되고, 요렇게 지지가 잘 나온다면은 어, 반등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요런 종목 이제 공부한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세경하이테크예요. 세경하이테크 앞전에 분석 한번 해드렸었는데 요거는 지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은 여기서 장기평선이 이게 모여 있다가 한 방에 뚫어, 뚫어 올라갑니다. 이게 차트가 짧아서 이렇게 됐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슈팅이 크게 나오죠. 슈팅이 크게 나오고 반등 없이 계속 빠졌어요. 반등이 나와야 될 건 어제, 어제 반등이 나온 거죠. 어제 반등이 나오고 오늘 빠졌는데 요건 지금 장기평선 부근이죠. 장기평선 부근에 요건 짧은 손절을 잡고 가셔도 되는데 요거는 그냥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서 손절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지금 저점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저점 라인을 요 정도 한번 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요 자리 말고요. 한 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손절 잡아 보시면은 요렇게 반등 자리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빠졌다가 반등을 하는, 이거는 반등 없이 빠졌기 때문에 한 번쯤은 충분히 반등 자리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분석 한번 해드리는데 요거 한번 관심 종목에 넣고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요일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쉬는데, 어, 영상, 요, 요 강의 영상은 제가 주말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